안녕하세요. 네, 안전한 교실 평화로운 학급 강의를 맡은 서울한산초등학교 교사 이진우입니다. 자, 오늘은 안전한 교실 그리고 평화로운 학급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전한 교실을 만드는 첫 번째 키워드, 교실 내 관계 형성입니다. 교실 내의 관계는 크게 교사와 학생의 관계, 그리고 학생과 학생, 즉 학생끼리의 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중학교에서는 교사와 학생 관계, 그리고 학생과 학생 관계 중 이 두 가지 관계 중에 어떤 관계가 학급 분위기 형성에 더 큰 영향을 미칠까요? 네, 정답은 학생과 학생 간의 관계입니다. 자, 그렇다면 유치원에서는요? 답이 달라졌죠? 네, 교사와 학생 사이의 관계입니다. 초등학교는 어떨까요? 많은 선생님들께서 저학년은 교사와 학생 사이의 관계, 고학년은 학생과 학생 사이의 관계를 말씀하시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교사와 학생 사이의 관계인 것 같습니다. 이유는 초등학교 1학년과 6학년의 교실 환경, 즉 주변 환경은 크게 달라지지 않죠. 무엇보다 교사가 항상 교실에 상주하고 있다는 점에서 대단히 유사한 환경입니다. 교실이 아닌 곳을 떠올려 볼까요? 독립적이고 자주적인 6학년 학생들은 교실이 아닌 곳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면 본인들끼리 문제를 해결하지만, 교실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면 마치 1학년 학생들처럼 선생님 하고 달려오는 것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교사와 학생 사이에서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저는 이것을 특별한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교실 상담의 한 가지 유형입니다.
저는 쉬는 시간마다 학생들을 한 명씩 부르곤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죠. 아까 땡땡이가 친구 도와주는 모습을 봤어. 진짜 너무 멋지더라. 어떻게 그렇게 친구를 잘 도와줘? 친구 잘 도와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잘 부탁해. 혹은 요즘 힘든 일 없어? 표정이 좀 안 좋아 보여서 걱정됐거든. 아, 괜찮다니까 다행이다. 점점 더 열심히 해줘서 진짜 고마워. 선생님은 요즘 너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하다. 자, 이렇게 학생들 개개인에게 맞는 대화를 나누며 힘을 주기도 하고 고민을 듣기도 합니다. 학생 한 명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상담이라고 하기엔 아주 짧은 시간, 2분의 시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활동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먼저 교사가 학생에게 지속적으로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널 항상 지켜보고 있고 널 돕기 위해 준비하고 있어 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는 거죠. 또 이런 대화가 계속될수록 학생과의 라포는 강화되고 관계는 좋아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대화의 폭과 깊이는 더해지고 우리 학급 전반에 대한 정보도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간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학생 개개인의 생활지도뿐만 아니라 학생과의 1대1 대화가 부족한 교사에게 학급 경영의 차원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특별한 시간을 갖기 위해서 교사에게 필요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관찰. 관찰을 통해 학생들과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다음으로 학생과 학생 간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입니다. 네, 저는 말의 힘을 믿는데요. 좋은 말이 많이 돌아다니는 장소와 나쁜 말이 많이 있는 장소는 분위기부터 다르죠. 지금 잠깐 좋은 말이 많은 장소와 나쁜 말이 많은 장소를 떠올려 보시겠어요?
사람들의 표정이 상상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것은 좋은 말, 즉 긍정의 말을 많이 나누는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칭찬과 격려, 어떤 점이 다를까요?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 가지를 찾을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큰 차이점은 결과가 좋고 나쁨에 따라 할 수 있는 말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받아쓰기 100점을 받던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80점을 받은 거예요. 이때 교사가 축하해 혹은 잘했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때는 칭찬을 하기보다는 힘내, 고생했어 등의 격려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고학년 학생들, 6학년 학생들에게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면 학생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처음에는 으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도 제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표현하면요, 결국 반응하는 학생이 생깁니다. 선생님, 저한테는 왜 얘기 안 해주세요? 저도 사랑해요, 선생님. 이렇게요. 이렇게 어색한 표현이라도 계속해서 말하면 처음에는 으 라는 반응을 보였던 학생들도 점차 익숙해지고 조금씩 표현도 하게 됩니다. 다양한 격려 활동 중에서 제가 많이 사용하는 활동 한 가지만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요즘 사실 일정이 굉장히 많아서 아주 피곤한 상태거든요. 이 강의를 보시는 선생님들께서 저에게 힘이 되는 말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 들릴 것 같지만 다 들립니다. 강의가 너무 좋다고요? 네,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겠습니다. 자, 이처럼 한 사람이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주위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에게 힘이 되는 말 혹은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말을 쏟아 부어주는 활동을 격려 샤워 활동이라고 합니다.
이 격려 샤워 활동은 학생 한 명에게 큰 힘을 주는 활동입니다. 다소 인위적인 활동, 즉 짜여진 활동이긴 하지만 실제로 이 활동을 해보시면 활동 뒤에 표정이 환해지는 학생도 있고 심지어 고마움에 눈물을 보이는 학생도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고민에 진지하게 귀 기울여주고 힘이 되는 말을 해줄 수 있는 학급 분위기를 형성하는 방법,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격려 꽃다발, 감사 나누기 등 다양한 격려 활동, 서로 힘을 주는 여러 격려 나누기 활동이 있으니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학생과 학생 사이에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아들러 심리학에 따르면 사람은 공동체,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 소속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한데, 소속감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 공동체에 기여하는 활동, 즉 공헌할수록 더 큰 소속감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 강의를 듣는 선생님들도 나에게 의미가 있는 공동체, 즉 하나의 모임을 떠올려 보시면 그곳에서의 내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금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학생들에게도 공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학생들이 우리 반에 더 큰 소속감과 애정을 가지고 우리 반 공동체를 위해 행동할 수 있을 테니까요. 지금 보시는 나의 역할 정하기는 우리 반에 필요한 역할에 대해 생각해보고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때 이 역할은 우리 반 학생의 수보다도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이유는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우리 반 학급을 위해 공헌하는 기회를 주기 위함이죠. 그리고 이야기한 역할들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역할에 지원하면서 지원하게 된 동기, 그리고 이 역할을 통해서 우리 학급 친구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를 생각하고 발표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맡은 역할을 성실하게 실천해 보면서 실천일지를 작성하고 학급 친구들과 공유합니다. 이때 내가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었을 때 느꼈던 감정은 꼭 포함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교사와 학생, 학생과 학생 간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